그래서 일단 토양 보시면 단단한 정도가 있습니다. 숫자가 높아진다는 소리는 뭐냐면 꽉꽉 눌러놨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땅이 굳은 거, 이 토양 경도는 땅이 단단한 거. 토양이 단단해지고 굳어지면 뿌리가 없습니다. 흙을 안 눌러놨으면 아래쪽이잖아요. 이쪽에 뿌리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과수를 가만히 생각하세요. 포도나무가 뿌리가 쭉쭉쭉 클려면 어떻게 돼요? 공기도 어느 정도 들어갈 때 엄청 부슬부슬 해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신경을 했어요. 옛날 어르신들은 과수라고 딱 생각하시면 뭡니까? 가을에 수확 딱 하고 나면 다음에 봄이 올 때까지 뭐예요? 땅을 삽으로? 지금은 삽 들어가면 농사 안 짓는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언제 SS가 들어갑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해보세요. 비 오면 들어가요. 비 오고 다음에. 맞죠? 예. 벽돌을 나중에 딱딱 닫을 때 물로 착착 해서 꽉 누를 때 뭐예요? 물 먹어갖고 꽉 누르면 벽돌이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져요. 비 오고 SS 500kg씩 1톤씩 갖고 쫙 눌러면 뭐예요? 과수원이 엄청나게 단단해지고 놀라지라고 앉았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어떻게 돼요? 단단해져요. 그러니까 포도나무, 배나무 보고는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래요. 걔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미쳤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첫 번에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배나무를 키우든 포도나무를 키우든 누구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요? 포도나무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는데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딱 놀라지라놓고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걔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골비였어 왜 들어가? 그러니까 뭡니까? 아까 저 이제 다시 또 거꾸로 하면 통기성, 배수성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요? 자꾸 근권은 뭐예요? 안 들어가니까 유해로 붙어요. 예? 표층으로. 유해로 붙으니까 뭐예요? 밖에 기온에 대해서도 영향을 많이 받고 비가 조금 오고 않고에 대해 영향을 많이 받고 그러니까 열과도 생겨요. 뿌리가 여기서부터 밑까지 쫙 있으면 위에가 물이 있으면 아래가 물이 없을 거고 아래가 물이 있으면 위에가 없을 거고 그러면 적당히 나눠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위에만 때려 있으니까 뭐예요? 비가 오면 몽창 먹었다 없으면 쫄딱 말렸다. 이게 쫄딱 말리고 다음에 비 오면 어떻게 돼? 죽을 때까지 먹어요. 그래서 일단 뭡니까? 이게 토양이 단단해지면 안 되고 하여튼 이게 놀라지르면 안 돼요. 그래서 공극이란 뭐냐면 아까 그 공간은 물과 공기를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토성이라도 입단화 정도, 주먹밥 정도가 잘 된 것은 뭡니까? 물도 잘 빠지고 공기도 잘 돼요. 그래서 잎단이 어떻게 하면 생성이 되냐? 계속 잎단은 만들어졌다 없어졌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포도밭 같은데 위에다 노타리를 치죠? 왜 쳐요? 아니, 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쳐요? 예? 공기 잘 들어가라고?
노타리를 치면 쉽게 말하면 더 안 놀러갑니다. 내가 한번 그랬죠. 이 앞 시간에 할머니가 가뭄에 콩밭을 매러 갑니까? 콩밭을 안 매러 갑니까? 왜 매러 가요? 콩을 다 조사해놨는데?
가면 가지.
그러면 잘 놀러가요? 안 놀러가요? 근데 지금 방금 뭐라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 열심히 어떻게 해요? 틀리려고. 노타리 치면 사실은 땅이 거의 다 안 좋아집니다. 근데 여러분 다니다 보면 땅 좋아지라고 뭐 이게 뭐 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입장을 한번 생각해요. 여러분 가만히 자고 있는데 자꾸 와서 어떤 놈이 건드려요. 기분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땅도 똑같아요. 땅이 가만히 있는데 뭐예요? 지금 와서? 노타리 쳤다는 소리는 주인이 와서 시비 걸었다는 소리예요.
천년도
딱 틀어지는 거예요. 노타리 쳤다는 소리는 뭡니까? 거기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지뢰 구역도 뭐 어떻게 공부있는데 칼로 딱 쳐가지고 뭐요? 새질러 땅을 거예요. 에? 다 깨져버린 거 아닙니까? 심하게 얘기하면 하느님이 노타리 치면 어떻게 되냐면 천안시가 다 부서지는 겁니다. 그 생각 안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파트 짓고 뭐 짓고 다 지어놨죠? 하느님이 천안시를 노타리 쳐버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열 안 받아요? 난리 날걸? 똑같아요. 근데 많으신 분들이 정반대로 생각해요. 땅 좋아지라고 노타리 친다. 누가 그랬어요? 본인 생각. 그럴 것 같다고 생각해요.
교육받은.
그게 큰 문제예요.
아니 정말 어떻게 피해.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 그 이제 입단이라는 게 뭐냐면 덩어리 덩어리고 입단이라는 게 여러분 좀 건축이에요.
장수만 살면 어떻게 해?
건축. 잘 지어놓으면 살기도 좋고 여러 가지 공간이 좋은데 그게 잘못되면 뭐예요? 포도나무 뿌리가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뭐냐면 석회는 입단을 돕는다는 건 동글동글 하는데 만들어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이 석회 많이 주면 땅이 단단해진다고. 그렇죠. 엄청나게 많이 주면 제천, 문경, 단양같이 석회암지대는 그 정도 여러분들이 석회 줄 거예요? 뭐 포대 사다가 창고 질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웬만큼 줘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물을 많이 주면 뭐가 돼요? 땅이 좋아지죠. 이게 쉽게 말하면 그걸 뭘로 하면 보슬보슬해져요. 보슬보슬한다는 소리는 뭐예요? 아까 이게 밀가루가 보슬보슬합니까? 아니면 뭐요? 여러분들이 밀가루에다 쑥 넣어가지고 샥샥 말려갖고 뭐요? 그 설기떡인가 하면 보슬보슬합니까?
설기떡은 보슬보슬한데 밀가루를 보슬보슬한다면 미친놈이에요. 맞죠? 그건 그냥 분말이에요, 분말. 그게 덩어리 덩어리 져야 보슬보슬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뭡니까? 유기물을 많이 넣으면, 쑥을 많이 넣으면 보슬보슬하죠. 그러니까 원리는 다 똑같아요. 이제 말을 어떻게 표현하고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할 거냐. 완숙토비보다 미숙토비가 더 왜냐? 미숙토비는 거기서 부숙될 때 뭐예요? 미생물 이런 것들이 더, 완숙토비는 이제 완제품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요. 그 다음에 미생물 작용, 지렁이 배설물, 토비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왜냐? 지렁이가 뭐예요? 쉽게 표현하면 밀가루를 먹어갖고 뭘로 만들어요? 새알죽 만들어요. 네? 맞아요, 달라요? 여러분들이 막 밀가루 보내고 동글동글 만들었잖아요? 밀가루를 갖고 새알죽 만드는 거하고 지렁이가 뭐예요? 점토 먹어서 그거 동글동글 만들라고 새알죽을 한 그릇 싸놓고 위에서 물 부으면 물 빠져요, 안 빠져요? 쭉 빠져요. 근데 새알죽에 양분이 있어요, 없어요? 엄청나게 많지. 새알죽이 하나하나가 다 지금 양분똥인데 그것만 먹어도 배부르지. 물도 잘 빠지고 뭐요? 양분도 많이 갖고 있잖아. 그게 이 땅이 잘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식물 뿌리 같은 거. 여러분들이 잔뿌리 많은 걸 딱 뽑으면 뭐예요? 뿌리 안에서 또글또글 많이 생겼죠? 그게 다 입단된 거예요. 특히 알파파나 콩가지 이런 거 많죠. 그러니까 풀을 키우는 게 땅이 좋아지는 거예요. 대신 중양반은 귀찮아요. 그래서 옛날에 녹비작물로 뭐예요? 호밀 같은 거 심고 뭐 심으라고 하는데 땅은 좋아지는데 위에가 올라오면 통기가 또 안 돼. 그러니까 무엇이 좋냐? 절대적인 건 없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내가. 그럼 얼마큼 키울 건지. 호밀을 키우는 것도 뭐예요? 호밀이 한 3, 40cm 컸을 때 싹 비면 이게 바로 질소로 돌아가지만 약간 누런누런하면 이게 다 퇴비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과정이 뭐예요? 다 다르게 작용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딱 여기서 교육받으면서 어떻게 받고 싶어요? 답만 하나 딱! 시험 문제 뭐 나와? 딱 그거 똑같아요. 근데 시험 문제는 계속 바뀝니다. 왜냐? 집에 가서도 바뀌고, 왜냐면 기상에 따라서 그의 조건에 따라서 과수는 계속 바뀌어요. 근데 대개 다 이런 교육 받으면 여러분들은 뭡니까? 원하는 답을 딱 얻으려고 하는데, 그건 제가 첫 번부터 말해서 왜 그렇게 된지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생각을 해야지. 노하우는 요새 어디에 다 들어있어요? 어르신들은 이걸 좀 찾는데 보고파서 그러는데 요새 애들은 뭡니까? 엄청나게 빨리 찾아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 헛소리 하면 아닌데요? 바로 날라옵니다. 옛날에는 우기면 됐는데 요새는 우길 수도 없어요. 그래서 바로 찾아갖고 뭐요? 아니라고 뭐. 그래서 노하우는 의미가 없어요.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를 알아서 이걸 뛰어갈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잎단 파괴되는 거는 뭡니까? 이제 수분이 과다하거나 부족할 때 경우. 여러분들이 뭐예요? 아주 물이 많을 때 경운을 하면 어떻게 돼요? 짓이기잖아요. 쉽게 말하면 뭐예요? 떡 만들어버려요. 너무나 바싹 말렸을 때 노타를 치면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잘 깨지. 그게 이제 여러분들 기분들 좋아요. 시설채소 하시는 분들이 하우스에서 언제 딱 경운하냐면 좀 말려가지고 딱딱하게 말려갖고 농기계에서 힘이 좋으니까 딱 해갖고 먼지 각딱 잡으면 기분 좋지. 토양 입장에서는 아주 그냥 하느님한테 죽다 생각해서 터져버립니다. 모든 걸 다 색칠로 하는 거예요. 입자를 어떻게 만들었어요? 지금 밀가루 자체 다 빠져버렸잖아요. 좀 뭔가 해보려고 지금 벽돌도 만들고 뭐죠? 벽도 만들고 뭐 다 해놨는데 뭐예요? 와서? 그리고 잘했다 그래요. 뭐라고 합니까? 힘 있는데 먹고 지나갔는데? 그 다음에 건조와 수분이 계속 반복되면 마찬가지입니다. 해빙 반복. 그 다음에 유기물이 분해되면 안 많이도 뭡니까? 아까 쑥이 다 녹아버리면 설기떡이 보실보실하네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토양관리가 돼야만이 뭐예요? 잎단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하루 자기 과수를 관리하는데 이게 많이 다 변해요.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내 건강하고 내 환경이 계속 변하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첫 번에 얘기했을 때 뭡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토양관리에 대해서 알고 들어가서 그런 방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는 거지, 오늘 그냥 숙제 싹 하고 1년간 노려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 하루하루 뭐요? 과수원 관리하면서 몸에 배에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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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는 게 이게 1년 지나 2년 지나 3년 지나 5년 지나 이게 좋아져야지, 일주일간 한 달간 빡세게 해서 딱 끝낸다고? 이건 없어요. 여러분들 일주일에 인생 건다고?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잎단으로 말하면 입자들이 이렇게 되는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보니까 이 주먹밥 같이 되는 수도 있어요. 이게 김밥은 딱 물 부으면 물이 쭉쭉 빠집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잎단이 다 형성이 되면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한 유기물 내야 되고, 가급적이면 풀 키워야 되고, 가급적이면 놀러질 하지 말고. 이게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작업을 하실 때 그런 걸 딱 생각을 돼야 돼요. 그래서 땅 좋아지라고 노타 친다고 그러는데 노타는 가급적 치지 마세요. 취할 목적이 정확히 있어야 할 때. 그래서 경운하고 여러분들이 뭡니까? 밭작물 재배할 때 땅 갈아서 노타를 치는 것은 두덩 만들어서 심으려고 그래요. 그거 안 하면 비료도 못 주고 두덩만 심을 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요새 가끔 보면 무경운 나오잖아요. 무경운 재배들. 그게 두덩 만들어. 근데 거기에도 물 비료를 줄 수만 있으면 무경운 재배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자리에다가 물 비료를 다시 줄 수가 없으니까 다시 새치를 싹 갈아서 뭐에 비료 싹 주고 다시 쪼르륵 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작물을 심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게 좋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표토 관리에 따라서 아까 제가 쭉 말씀 입단이 바뀐다. 그게 뭐냐? 토양 입단화는 토양 입자가 뭉쳐서 조그만 덩어리 된 현상인데, 입단화가 잘 돼야만이 모세, 비모세, 쉽게 말하면 이게 작은 구역, 큰 구역이 있어서 수분의 저장력, 공기의 유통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뭐예요? 멀칭 재료로 집이라든가 풀 건초를 이용했을 때 상당히 뭐예요? 땅이 좋아집니다. 나중에 그게 뭐예요? 분석되면 다 유기물이에요. 비닐 피복하면 땅은 좋아지는 건 없습니다. 단 뭐예요? 풀 안 나고 여러분 관리는 편해요. 이게 어떤 재료를 피복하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요. 근데 포도는 특성이 뭐냐면 사과, 배, 복숭아하고 달리 포도 뿌리는 다른 과정에 비해서 지온이 높은 게 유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뭡니까? 포도는 비닐 피복이 엄청나게 많아요. 사과나 배, 복숭아는 절대 비닐 피복 안 해요. 비닐 피복을 꼭 하고 싶을 때는 언제 하냐? 처음에 심었을 때. 1년차 재식했을 때는 3월달에 심잖아요. 비닐 피복을 쫙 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 왜냐? 3월달에 비가 안 오도 수분이 걸러 들어가죠. 심어놓고 비닐 피복하면 지온이 빨리 올라와요. 위에가 이파리 나오기 전에 지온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뿌리가 나오면서 이파리 나옵니다. 문제는 뭐냐면 지온은 빨리 안 변해요. 올해 지금 뭡니까? 한 일주일 정도, 열흘 정도 빠르거든요. 꽃 피는 게. 안 빨라요? 네, 열흘 정도 빨라요. 고사리는 열흘 빨리 나올까요? 안 나와요. 고사리 이제 나오려고 맘먹고 있어요. 이게 지온은 밖에 기온이 변한다고 해서 바로바로 적응이 안 돼요. 위에 기온은 빨리 변해도 밑에 땅은 뭐예요? 누구 영향을 받냐면 저 아래 걸로 영향을 받아요. 윗놈으로 영향을 받는 게. 유기물을 넣으면 수용성, 무기성, 유기성 양분도 많이 들어가고, 이게 이제 빗물에 녹아 들어가면 이게 다 토양에 혼입되지 않더라도 <clears throat> 유기물에 의한 양분 함량도 증가해요. 그래서 볏짚 피복하는 게 땅에서는 뭐예요? 과수에서 제일 좋은데 볏짚 피복이 제일 어렵습니다. 일단 단가도 비싸고 깔기도 어렵고 또 많이 깔아놓으면 뭐예요? 곰팡이 생기고 여러 가지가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일 편한 것은 뭡니까? 흑색 비닐이에요. 흑색 비닐. 그럼 풀도 잘 안 나고 온도도 따갑고 그런데 땅이 좋아지는 건 하나도 없어요. 나만 편해요. 대신 나중에 쓰레기 처리해요. 이게 보시면 이제 표토 관리가 입단인데 풀 키운 게 덩어리 덩어리 된 흙이 많다는 소리예요. 아무것도 안 키운 게 거의 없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풀을 키우던 부추는 뭡니까? 풀이라든가 볏짚을 덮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지 땅은 좋아진다. 근데 나는 귀찮고 돈은 들어간다. 그래서 뭘 선택할 거냐? 나는 편의성만 놓고 할 건지 그건 각자 조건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뭐예요? 토양검사 지가 싫으면 못 두는 거예요. 다만 각각의 방법은 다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장단점을 다 갖고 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뭡니까? 장점만 있는 거 원하는데 이 세상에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뭐냐면 보온덮개 덮었다가 딱 뒤집는 거고, 이건 이제 호밀 키우는 거고, 이건 비닐 씌웁니다. 제가 이제 뭘 설명하냐면 아무것도 아닌 것보다 보온덮개를 덮으면 지온이 늦게 올라갑니다. 이건 뭡니까? 습이 있어가지고 햇빛 웬만큼 받아봤자 이 지온이 엄청나게 차게 느껴져요. 이 흑색 비닐은 뭡니까? 햇빛 받으면 암만 해도 노지보다는 지온이 빨리 올라갑니다. 그래서 빨리 익어요. 그래서 포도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사과, 배, 복숭아하고 달리 지온이 25도, 30도 내외가 돼도 포도가 훨씬 빨리 품질이 좋아요. 근데 사과, 배, 복숭아는 지온이 이렇게 높으면 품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재배하는 것 중에 쭉 보시면 뭡니까? 포도만 비닐포기 가능해요. 다만 흑색 요거 씌우는 것은 이제 풀이 안 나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뭡니까? 투명 비닐 씌우면 풀 때문에 거의 힘들어요. 근데 아까 제가 봤을 때 처음 재식해서 1년차는 투명 비닐 씌우는 게 수분도 유지하고 지온도 유지해서 딱 1년차는 뭡니까? 착근시키는 거예요. 달라요, 조건이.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하면 됩니다. 이 호밀은 쭉 크면 뭡니까? 이제 대개 다 물어보는 게 언제 비냐고 저한테 물어봐요. 그건 알아서 비세요. 왜냐? 아까 제가 보니까 쭉 크면 클수록 관리는 어렵습니다. 통기 안 되고 여러 가지가 문제가 생겨요. 근데 늦게 빌수록 토양으로는 좋고 빨리 빌수록 포도한테는 좋아요. 안 그래요? 이게 커버리면 통기도 안 되고 여러 가지 관리도 약도 잘 못 주고 엄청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관리를 하는 소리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뒤에 나오겠지만 한자 30cm에서 50cm 큰 걸 싹 비고 나면 300평에 요소 한 푸대 뿌린 양하고 똑같아요. 그 풀이 뭐예요? 비 맞으면 바로 썩거든요. 그게 그 정도 질소로 다시 다 환원돼요. 그러니까 내 포도밭이 지금 질소가 조금 부족한데 호밀 같은 거 쫙 심어갖고 한 자 이상 컸다? 요소 뿌릴 거 없이 이놈 싹 쳐버리면 대용으로 가는 거다. 그러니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건 이제 뭡니까? 로타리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풀나는 꼴을 못 봐요. 근데 열심히는 하는데 위에는 땅이 보슬보슬해요. 왜냐? 계속 로타리를 치니까. 로타리 친데 바로 밑에는 어떻게 돼요? 땅이 상당히 단단하고 안 좋습니다. 비닐 딱 해보면 이 비닐 밑에는 땅이 별로 안 좋아요. 흙이 그냥 동글동글 입자가 있을 수 있고 납작납작한 흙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찔찔찔 흙이 있을 수 있어요. 이 흙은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해야 되는데 마사토라고 하는 흙에서 많아요. 반딱반딱하죠? 마사토로 깔아놓고 그게 뭡니까? 1, 2mm 다 납작한 거예요. 그 납작한 걸 딱 놓고 놀라지를 싹 하면 뭐가 돼요?
물이 잘 내려가지만 공기도 잘 안 내려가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라 합니까? 8, 90% 마사토 복토했으니까 물 잘 빠진대.
그렇다니까.
잘 빠진다고 할 수 없어요. 왜냐? 내 땅 아니니까 네가 빠진다면 네 거지 뭐. 안 빠져요 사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이거는 복토 하지 마라가 딱 기본이고 마사토 그렇게 좋은 흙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마사토랑 흙이 폭이 하늘과 땅이에요. 그냥 아파트 공사장 절벽에서 나오면 다 마사토예요. 그러니까 마사토를 받았다고 그러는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겨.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집은 아까 말한 이런 흙 받은 사람은 그나마 물이 좀 빠져요. 근데 요 흙 받은 사람은 뭐예요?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잘 산 거라는 소리예요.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 너무나 편차가 심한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고 같다고 치고 얘기하자고 그래요. 제가 같다고 치면 여러분 다 같아서요? 아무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뭡니까? 왜 그렇게 되는지를 여러분이 조금 이해를 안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이런 교육을 수없이 받아도 뭐예요? 계속 조건이 바뀌고 바뀌는데 어떻게 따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울 때 예전에 산수 가르칠 때 1 더하기 1만 가르칩니까? 그러면 만 더하기 만은 모르게? 동그라미 4개씩 붙었으니까 동그라미 8개를 붙이라는 걸 딱 이해를 하셔야지.